네, 팔과 본문 일부터 나가겠습니다. 지금 옆에 공사를 옆에 하고 있어서 좀 시끄러워요. 그래서 소리가 좀 섞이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맨 처음, 나의 이름은 토마스다. 자, 나는 살고 있단데 이렇게 in이라는 전치사를 보통 사용하는 경우 in 뒤에 들어가는 이런 장소는 비교적 큰 장소, 큰 장소라고 하는 건 자, 우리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보통 뭐 도시나 또는 나라 등등등 뭔가 좀 비교적 넓은 그런 지역을 가리킬 때 사용을 주로 합니다. 여기는 live in McFarland라고 하는 지역이죠. 캘리포니아라는 우리로 따지면 뭐 광역시나 뭐는 서울특별시 같은, 아니요, 서울특별시 아니고 뭐 경기도 같은 큰 그 주에 주라는 곳에 있는 어떤 도시를 나타냅니다. 자, 그 다음에 most people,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인데 여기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멕시코로부터 왔, 왔다라는 말을 쓰는데 좀 조심해야 되겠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most라는 단어가 자, 무엇과 많이 헷갈리냐면 the most 있죠. most 앞에 the가 붙는 경우는 뭡니까? 이건 가장 뭐뭐 하는 그러면은 우리가 뭐 할 때 최상급일 때 사용을 하죠. 최상급을 만들 때 이렇게 쓰이는 게 있고 the가 들어가는 경우 이 the가 없는, 보다시피 the가 들어가 있지 않아요. 이렇게 생겨있는 이런 모양의 이 most는 대부분의란 뜻입니다. 전혀 다른 거니까 혹시라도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중요한 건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에 문장의 주어입니다. 여러 명이죠? 그렇기 때문에 동사가 뭐가 쓰였죠? are가 쓰였죠. 여러 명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동사가 다시 이렇게 복수, 복수형이죠. 복수형의 여러 명이기 때문에 동사도 역시 복수 동사가 사용이 될 수밖에 없죠. 다음 from은 어디 어디 출신, 어디 어디로부터, 뭐뭐로부터, 또는 뭐뭐 출신이라는 말을 쓰죠. 멕시코 출신이다. 멕시코로부터 온 사람들이다. 라는 그런 뜻이었고, 다음 문장에도 재밌는 게 teenagers라고 하는 문장의 주어가 몇 명입니까? 그렇죠? 여러 명이죠. 얘가 여기서는 주어로 사용이 되어 있고 보다시피 복수형입니다. 동사는 여기 뭐가 냐면 뒤에 pick이 동사네. pick. 어? 왜 pick이 동사지? 얘가 지금 여기서는 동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절대 여기 s 쓰시면 안 되죠. 뒤에도 역시 복수형 동사가 들어가야겠죠. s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picks라고. 자, 그런데 이 앞에 쓰인 이 like는 동사 아닙니다. 얘는 뭡니까? 뭐뭐처럼 뭐뭐와 같은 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이를 뭐라고 그러죠? 바로 전치사라고 그러죠. 전치사. 뭐뭐와 같은. 그래서 나와 같은 십 대들은 동사 뭐 한다? pick, 뭔가를 딴다. 절대 동사 s 쓰시면 안 됩니다. 복수니까. 오렌지들을 땁니다. 자, 그 다음에 전치사 조심해야 됩니다. 농장에서 우리가 on이라는 전치사를 사용하죠. 농장이라는 이 farm이라는 단어 앞에 전치사 on이 쓰이는 거 눈여겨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from, 이때 from 뭐뭐로부터죠. 뭐뭐부터. 다섯 시 에이엠이면 아침 다섯 시부터 농장에서 오렌지를 땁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 단원에 나와 있는 문법 바로 뭡니까? 뭐뭐 할 때. 그죠? 자, 이때는 뭐뭐 할 때라고 쓰이는 우리가 뭐라 그랬죠? 이런 걸? 그렇죠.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는 접속사라고 불렀습니다. 자, 두 번째 문법. 여기 있는 이 working입니다. 자, 그거는 이 finish라는 단어랑도 관련이 있는데 우리가 finish라는 단어가 쓰이면 그 뒤에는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합니다. 해석은 동명사는 뭐뭐하는 것, 뭐뭐하기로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자, 역시 여기도 역시 농장이란 말 쓸 때 전치사 on을 사용을 한 거 잊지 않도록 하세요. 자, 뭐 할 때? 우리가 일하는 것을 끝마칠 때. 어디에서? 농장에서 일하는 걸 끝마칠 때. 자, 이렇게 우리가 finish와 같이 뒤에 동명사를 꼭 적어야 되는 그러한 동사 몇 개만 적으면 뭐 있을까? 자, 그렇죠. enjoy, 또 mind, 너무 많기 때문에 마피스, 인기, 그죠? 이런 거 등등등. 자, 더 쓰면 오바죠. 자, 이런 것들 주로 이런 것들 뒤에는 동명사를 목적어로 꼭 취한다. 자, 중요한 건 다시 내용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농장, 그 농장에서, 그 농장은 앞에서 언급했던 이 오렌지를 땄던 그 농장을 말하죠. 그래서 여기는 the를 쓴 겁니다. 그 농장이란 말로. 그 농장에서 자, 일을 끝마칠 때 우리는 학교로 달려갑니다. After school, 여러분 잘 알다시피 방과 후에 run back, 우리는 다시 어디로? 그 농장으로. 앞에 언급했던 바로 그 농장이 되겠죠. 그 농장으로 다시 달려갑니다. 자, 단어장에 나왔겠죠. Day after day. 그럼 뜻을 그대로 하면 날 이후에 날, 뭐 이런 뜻으로, 다른 말로 날마다, 매일매일이란 뜻입니다. 자, 매일매일. 우리 매일매일이란 말은 아래가 다른 단어 하나 나왔어요. 다음 단원에 보면 every day가 아마 같은 뜻으로 여기 나와 있을 겁니다. 매일매일, 날마다 we work, go and go back to school. 우리는 일하고 학교로 가고 그리고 다시 직장으로 돌아온다. 여기 쓰이는 중요한 문법이 하나 보여요. 자, 일단 여기를 A라고 하겠습니다. 색깔을 좀 다른 색깔 할까요? 여기를 A, 다음에 comma, B, and C. 자, 아래 적을게요. A, B, and C라는 것은 A 그리고 B 그리고 C라는 말로 쓰이는데 이 A, B, C가 뭐가 중요하느냐? 이 A, B, C는 전부 동일한 같은 성질의 단어가 들어가야 됩니다. 같은 성질의 단어라고요? 아, 이게 원래 이게 좀 어려운 말로 우리가 다른 말로 이걸 병렬 구조라고 그래요. 병렬 구조. 과학 시간도 아닌데 병렬 구조라 그래서 각각 보시면 특징이 work 일하다는 동사, go 가다라는 동사, 그리고 and 뒤에 또한 뭐가 쓰였습니까? go라는 동사. 전부 같은 성질에서는 동사가 쓰였죠. 그 이유는 이 컴마 뒤에는 사실은 we라는 주어가 여기 들어가야 돼요. 원래는 we work and we go to school and we go back to work란데 이 we라는 단어가 여러 번 쓰기 귀찮으니까 그 외에는 다 컴마로 생략하고 필요 없는 거 생략하고 겹치는 거, 또 뒤에도 마지막은 and라는 단어를 쓴 뒤에 세 번째도 역시 주어에 해당되는 부분 빼고 이제 서로 다른 모양의 같은 성질의 단어들만 이렇게 놔두는. 그래서 여기는 할 수 없이 A도 동사, B도 동사, C도 동사. 예를 들면 이런데 갑자기 뭐 여기에를 여기를 뭐 going을 쓴다던가 또는 to go를 쓴다던가 이런 식으로 하시면 이건 다 안 된다. 이유는 왜? 반드시 이렇게 A, A, B, and C라는 형태의 문장 구조가 쓰였을 때는 이 A와 B와 C는 전부 똑같은 형태의 모양의 성질이 들어간다. 동사, 그죠? 동사, 그리고 동사. 물론 이것도 어, 뭐 S는 이에스가 들어가도 안 되게 또 하나 뭐, 뭐 goes라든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것도 역시 안 됩니다. 이유는 아까 설명한 것처럼 여기 모두의 주어는 다 똑같습니다. We. 그래서 work, we go, we go 이렇게 문장이 사용된다. 자, 조금 어려운 표현들을 마지막에 설명해 드렸네요. 자, 그 다음 그 아래 보면 이제 이게 나왔죠. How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어떻게, 어떻게 토마스는 학교에 갑니까? 일단 주어가 토마스니까 토마스를 그대로 쓰셔도 되고, 우리가 이제 누군지 아니까 그거를 대명사인 he로 바꿉니다. 그 다음에 시제가 뭡니까? does go니까 현재 시제를 쓰겠죠. 현재 시제. 달려간다고 그랬으니까 여기서는 run을 쓰셔야 되는데 중요한 건 does는 왜 뭐죠? 삼 인칭 단수일 때 쓰는 거죠. 여기에 s를 꼭 쓰셔야겠죠. He runs to runs to school 이라고 쓰시면 정확한 표현의 내용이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여기서 runs라는 단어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유, 빨간색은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죠. 위에 문장이 현재형이기 때문에 runs를 썼고 삼 인칭 단수니까 runs를 썼는데 그렇게 된 이유는 does 쓰면 이 s가 이리 와줘야겠죠. 이 s나 이 s가 이렇게 와줘야 된다. 그래서 여기가 runs가 만들어집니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본문 이로 가겠습니다. 자, one day. 이것은 그냥 어느 날입니다. 어느 하루. 과거의 어느 하루를 주로 나타낼 때 쓰거든요. 자, 어느 날. 과거를 회상할 때 어느 날이란 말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 자, 여기서 보면은 주어는요, 미스터 화이트라시는 사람이에요. 자, 동사는 말하였다. 지금 과거이기 때문에 말하다라는 단어의 과거형 said를 썼습니다. 어, 그럼 중간에 뭐지? 자, 이 컴마와 이 컴마까지 나와 있는 얘는 누구냐면 바로 미스터 화이트가 누구인지를 뒤에 이렇게 설명하기 위해서 써놓은 겁니다. 결국 동일한 사람이에요. 자, 하지만 우리가 문장의 주어는 맨 처음에 나온 명사가 주어니까 얘가 주어겠죠. 미스터 화이트는 말하였다. 중간에 이렇게 동, 뭐 미스터 화이트 뭡니까? 우리의 새로 오신 체육 선생님이신 미스터 화이트는 이렇게 해석이 되겠고, 자, 뭐라고 말했습니까? 토마스, you are a great runner. 너는 참 위대한, 훌륭한 달리기 선수구나. 그 다음에 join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join. join은 자, 보다시피 동사 원형이거든요. 문장 맨 앞에 동사 원형을 시작하면 이건 뭡니까? 바로 명령문. 뭐뭐 해라 라는 표현이겠죠. 그러니까 join, join 해라. 우리의 크로스컨트리 팀에 합류해라. join은 끼워, 팀에 들어오다, 끼다, 합류해라 라는 뜻이 되겠죠. 라고 명령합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또 when이 나왔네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로 그 when, 뭐뭐 할 때. 이거 뭐라 본다고요? 접속사. 뭐뭐 할 때.
자, 내가 뭐 했을 때, asked my father, 나의 아빠에게 그것에 관하여 물었을 때, 그게 뭡니까? 그것이 앞에서 말하는 크로스 팀에 참여한다라는 이 행위를 말하겠죠. 이거를 가리키겠죠. 그러니까 it가 가리킨 게 뭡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이것은 선생님이 말씀하신 크로스 팀에 합류한다라는 이것에 관하여 물어봤더니 he didn't like the idea. 자, 이게 갑자기 색깔이 왜 바뀌었죠? 아하, 내가 뭘 바꿨나 봐요. 어, 난 이게 더 좋아요. <laughs> 자, 그는 didn't like를 쓰신 이유. 이때 like, 이거는 지금 보다시피 과거형의, 과거형의 뭘 만들기 위해서? 부정문을 만들기 위해서 썼죠. 그래서 이때 like는 정말 좋아하다 싫어하다 할 때 좋아하지 않았다. 그는 그 생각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죠. 이 그 생각이라는 건 또 뭡니까? 앞에 나와 있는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 팀에 들어간다라는 거, 크로스 컨트리 팀에 들어간다는 그 생각에 관하여 그는, 아버지는 좋아하지 않았다. Farmers. 어, 그런데 여기에 쓰이는 like는 좋아하지 않다라는 진짜 동사로 쓰였고, 그 다음에 쓰이는 이 like는 뭐와 같은 이라는, 얘는 우리가 알고 뭐라고 부르지 그거를? 바로 그렇죠. 전치사라고 불렀죠. 전치사. 뭐뭐와 같은, 뭐뭐처럼 하려면 뜻이는, 자, 여기 있는 이 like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자, 해석은, 자, 이 문장의 주어는 그럼 어떻게 됩니까? Farmers가 주어입니다. 그리고 don't have time의 don't have가 동사입니다. 자, 여기는 왜 현재형 썼죠? 여기는 과거형을 썼는데 이 지금 quotation mark 보이시죠? 요거는 그 한 말을 그대로 따가지고 왔기 때문에 현재 과거 일어났지만 마치 지금 하고 있는 말처럼 전달하기 위해서 현재 시제를 썼습니다. 그래서 농부들인데 우리와 같은, 우리 같은 그러한 농부들은 주어가 보다시피 뭡니까? 복수죠. 그래서 동사도 복수동사의 부정인 don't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갖고 있지 않다. 무엇을 위한? 스포츠를 위한 시간을 가지고 있지 않아. 그러나 I decide to give it. 여기서는 일단 to give가, 아이고, 색깔이 너무 안 어울리네. To give가 자, to부정사입니다. 뭐뭐 하는 것을 결심하였다. decide가 결심하다라는 동사죠. 그렇죠? 나는 뭐뭐 하는 것을 결심했기 때문에 이것은 to부정사의 그렇죠. 명사로 사용이 됐습니다. 명사. 자, 그 다음에 영어에서 give it a try라는 단어.
it a try라는 단어는 그냥 이건 숙어로 한번 시도해보다 라는 말로 사용됩니다. 자, 그래서 해석을 하면 그러나 나는 결심했다. 과거형이죠. 자, 시도하는 그 시도해보는 것을 결심했다 라는 문장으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 아, 이렇게 되어 있고, 아래 볼까요? 음, 무엇에, 자, 여기서 영어에서는 be good at. 자, be동사 뒤에 good at라고 쓰면 무엇 무엇을, 아이고, 왜 그러지 갑자기? <laughs> 잘하다 라는 뜻입니다. 잘하다. 자, 근데 물론 여기서는 과거형을 썼습니다. 비동사에. 그래서 토마스는 무엇을 잘 했었습니까? 라는 그런 말이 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이 at라는 건, 자, 바로 우리가 배웠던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자, 왜 이 말을 쓰느냐? 잘 들어보세요. 왜 이 말을 쓰는지. 자, 그럼 대답을 쓰면 주어인 토마스를 맨 앞에 써서 he라고 할까요? He. 근데 여기서는 동사가 was니까 그냥 was 그대로 쓰시면 되겠죠. He was. 음흠. 글씨가 좀 날아다니네요, 갑자기. He was. 나머지 그대로 good at. 자, 근데 그거 뭘 잘했습니까? 달리기를 잘했죠, 달리기를. 그럼 뒤에 달리기라는 말로 run이라는 단어를 쓰고 싶은데 문제는 여기는 동사가 나왔어요. 얘가 동사야. 동사를 못 써요. 동사 두 개. 방법은 둘 중에 하나죠. To run이 있고 아니면 두 번째는 동명사로. 그렇죠. 얘가 일 번 아니면 이 번은 running이라는 단어를 쓸 수 있습니다. 동명사. 내가 왜 이거를 지금 여러분한테 물어봤느냐? 아까 얘가 뭐라 그랬죠? 얘가? 그렇죠. 전치사죠. 영어에서는 전치사 뒤에 우리가 어차피 동사는 쓸 수가 없으니까 전치사 뒤에 쓸 수 있는 건 바로 동명사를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run이 아니고 아, to run이 아니고 running이라는 단어를 쓰셔야지만 문장이 성립이 된다. 그래서 답은 he was good at running 이라고 쓰셔야 됩니다. 동명사로. 왜 이게 들어간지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일단 여기까지가 이고요.